이제 지금 알파하고 베타가 이렇게 각이 두 개 쪼개져 있는데 여기가 길이가 똑같대라는 거야, 이렇게. 그럴 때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의 비를 물어보고 있다고. 그럼 여러분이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것은 사인 각분의 대변. 이제 근데 여기 숫자가 이제 팔이라고 나왔으니까 이 관계 사인 법칙 아니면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야 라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 길이가 얼마인지 구하고 싶다. 그럼 여기 이제 K라고 체크할 거야. 그러면 삼각형에서 변 세 개와 각에 대한 표현이 나오면 코사인 법칙 쓰는 게 주라고. 코사인 법칙이 뭔지 체크해서 기억해야 될 게 여기가 세타고 에이비씨에서 대변의 관계가 이렇게 small ABC 체크되어 있을 때 어떤 걸 사인 법칙, 어떤 걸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될지를 먼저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어, 어느 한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 여기까지 써두면 피타고라스 정리됐지, 그지? 거기서 빼기 곱두배, 이 두 변의 곱두배를 빼고 그 다음 그 사이에 끼인 코사인 값, A와 C 사이에 끼어 있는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을 뺀 게 바로 코사인 법칙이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 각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이기 때문에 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흘러가는 거는 이과생만 미적분을 배우고, 그래서 이게 공식이 나중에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빼기 사인 알파, 사인 베타라는 이런 걸 배우려면 미적분 통해서 배운다고. 그러니까 모르는 각 두 개에 대해서 합친 거를 이렇게 코사인 갖고 놀 수 있는 것은 이과생만 한다 이게. 그럼 문과생은 어떻게 해야 돼? 철저하게 사인 법칙으로 하는 거야. 각도계. 그래서 이 변이 나와 있는 거라고. 그럼 여러분이 이 각을 알아 몰라? 모르니까 여기 세타라고 잡으면 이 각은 뭐야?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걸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를 써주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다 이게. 알겠습니까? 그 사인 법칙을 철저하게 들어간다고. 왜? 얘도 모르지. 여기도 모르지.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을 쓸 수가 없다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건 사인 알파분의 사인 각분의 대변, 사인 각분의 대변은 사인 각분의 대변 전부 다 같다. 사인 각분의 대변, 사인 각분의 대변, 사인 각분의 대변이 바로 외접원 지름과 똑같을 때 우리는 사인 법칙이라고 하겠다 이게야. 그래서 그걸 그대로 옮겨 적는 거야. 사인 알파분의 여기 값 몰라. 몰라. 그러니까 여기를 K라고 잡으면 여기도 K가 되는 거야 라는 거야. 이렇게 K. 그놈은 같은 삼각형 안에서 해결해야 돼 라는 거야. 사인 각분의 대변은 사인 각분의 대변이다. 그래서 사인 세타분의 뭐 이렇게 팔이라고 취할 수 있다. B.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사인 알파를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사인 같은 선상에 있을 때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랑 똑같아요 라는 거.
그래서 이쪽 이제 오른쪽을 쳐다보시고 사인 각분의 대변, 사인 각분의 대변에서 사인 베타분의 똑같은 K 값은 사인 각분의 대변이라고 쓸 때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여기다 육이라고 쓸 수 있다 이게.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 사인 알파 찾을 수 있죠? 사인 베타 찾을 수 있죠?
네.
결국 얘는 사인 세타니까 다 지워진다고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렇게 그냥 번분수 정리할 시간 없으니까 실전에서는 그냥 이렇게 나눠버리는 거야. 왜? 나눠주고 있으니까. 그럼 나누면 되는 거야. 나누면 변분수. 어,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약분 약분. 그 다음 케이케이 약분. 가운데고 밑으로. 그래서 따라서 사인 알파분의 사인 베타 값을 정리할 필요 없이 이것만 찾으면 되니까 이거 가운데 육, 위아래 팔, 육분의 팔, 삼분의 사라는 답을 찾을 수 있다 이게. 알았지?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한다 얘기야. 무슨 선상에 있을 때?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으면 내가 이 각을 세타로 잡아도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사인 세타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똑같다라는 게 이게 키포인트가 된다 이게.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개와 어느 한 개를 안 알려주면 코사인 법칙, 두 개를 안 알려주면 사인 법칙부터 먼저 들어간다고. 변 세 개와 각 하나에 대한 관계에서 이게 각 하나가 주어져 있든 이렇게 하나가 주어져 있을 때 얘기하는 거야. 이런 꼴들에서 두 개가 안 가르쳐주면 두 개를 몰라. 그러면 사인 법칙이 먼저라고. 음, 하나만 모르면 코사인 법칙 바로 들어가는 거고, 사인 법칙을 먼저 해야 될지 코사인 법칙을 해야 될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천사십팔 번 문제. 엄청 크네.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고 돼 있고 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주어져 있다. 그러면은 이제 뭐 복습하려고 한 거지. 이렇게 삼각형이 주어져 있는데 내접하는 삼각형이래라는. 그러니까 이 원의 중심을 우린 외심이라고 불러. 그럼 이제 요렇게 이렇게 표현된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나오죠. 사인 법칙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사인 각분의 대변, 사인 A는 뭐야? 라고 그러면 사인 각분의 대변이 이알과 똑같은 거니까 외접원 지름하고 똑같으니까 사인 A는 자리 바꿔서 이알분의 A다 라고 표현되는 거죠. 그래서 사인 한 각은 외접원 지름분의 대변이라고 표현되고, 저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냥 손쉽게 찾아낼 수 있으니까 그냥 복습하려고 한번 집어내 봤다. 이게 이게 오분의 이. 알겠죠? 그래서 이알이 얼마인지 알잖아? 반지름이 오니까 이알은 십, 십, 십 집어넣어서 양변에 십 곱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이 나오게 된다. 이게. 그치? 음, 이알, 이알, 이알 곱하면 여기 이알 붙는데 얘가 십이니까 오분의 육의 십 배. 답을 십이라고 답을 낼 수 있다. 연습하는 거야. 천오십일 번 문제. 반지름 길이가 육이고 원에 내접한다. 그 삼각형이 또 있는데 A가 백오 도래. 특수각이 아니죠.
그런데 삼각형에서 A 더하기 B 이런 나오면 무조건 고쳐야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 이건 백팔십 도 파이다라는 거. 두 개 이상 결합한 상품이 나오면 고쳐서 A 플러스 B 값은 뭡니까? 그럼 파이 마이너스 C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럼 여기다 파이 마이너스 C 집어넣으면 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사인 세타니까 요게 사인 파이 마이너스 C가 되는데 그냥 사인 C하고 똑같으니까 사인 C 곱하면 사인 제곱의 값이 나온다. 이게 사는 나눠버릴 것이고, 그래서 이게 사분의 일이야 라고 표현을 해줘. 그럼 사인 제곱값이 사분의 일이면 사인은 뿔마 이분의 일 두 개 다 체크해야 됩니다. 그런데 A가 몇 도야? 백오 도. 삼각형의 문제는 무조건 백팔십 도 안에서 움직이는 거잖아. 그러면 이사분면까지만 허락하는 거라고. 근데 일사분면과 이사분면에서 사인은 무조건 양수니까 음수가 나올 수 없어요 라고 사인값 결정해 놓고, 백오 도가 몇 사분면이니? 백오 도 이사분면이지? 그 이사분면이니까 이사분면에 삼각형 딱 그려놓고 여기가 빗변 반지름일 때 높이 y좌표는 일이 되니까 여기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어? 얼마? 루트 삼이 되니까 우리는 요게 공점 위치가 이렇게 A만큼 퍼져 있다 이 얘기야.
네, 사인 C요. C네요.
사인 C? 어, C, C, C. 그럼 C 값에 대한 요것이 바로 이분의 일 됐으니까 코사인 C도 구할 수 있는 거지. 코사인 C는 얼마입니까? 물어보면 코사인 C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다. 왜? 이사분면이니까. 됐어? 그런 거 물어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뭐 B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또 다시 마찬가지로 사인 법칙 써서 찾으면 돼라는. 근데 선생님 이거 얘기한 이유는 이렇게 부호 결정하고 위치 체크하고, 그래서 코사인도 물어볼 수 있고 탄젠트도 물어볼 수 있으니까 그런 변형에 대비해야 되는 거예요. 이 좌표는 마이너스 삼 일이 된다 이거. 됐어요? 응? 그럼 뭘 찾을 수 있어 얘들아? 여기서 얘기하는 B 값은 각, 각 B에 대한 값을 찾으면 되잖아.
네.
음. 그 A가 백오 도 나왔으니까 우리 뭘 찾을 수 있다고? 이거 찾았는데 C가 어 특수각이네? 몇 도? 삼십 도일 때지? 그지? 어, 사인이 이분의 될 때 삼십 도하고 또 뭐 있어? 삼각함수 그래프 생각해야지. 삼각함수 그래프 백팔십 도 파이까지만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되는 게 두 개 생길 거라고. 그럼 이분의 일 때 두 개 생기는데 첫 번째 각은 육분의 파이라는 라디안이 나올 것이고 여기는 육분의 오 파이가 된단 말이지. 여기 백오십 도죠? 삼십 도니까 삼십 도의 다섯 배. 근데 백오십 도가 될 수 있어? 한 각이 백오 도니까? 안 돼. 그런 걸 꼼꼼히 챙겨야 된다고. 그래서 얘는 몇 도다? 삼십 도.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 도가 되면 여기는 백오 도가 되는 거야. 그럼 나머지 한 각은 몇 도가 돼? 라고 이제 각을 결정할 수 있지. 각 얼마입니까?
삼십오.
응? 백삼십오 도니까 얼마? 사십오 도가 특수각이 결정되고 사인 각분의 사인 각분의 대변값 B라고 체크한 요 길이가 바로 외접원 지름하고 똑같아 라는 사인 법칙 쓰면 된다고. 외접원 반지름 육이니까 십이. 그래서 양변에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하면 답은 육 루트 이다 라고 체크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잘 돌아오면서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저렇게 얘기한 거야. 그 다음에 천육십 번 문제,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물어보는 꼴은 여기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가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물어보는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건 탄젠트 들어있을 때예요. 탄젠트. 그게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고 나머지 거는 그냥 코사인 법칙이나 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된다고. 여긴 전부 다 코사인, 코사인, 사인. 그죠? 그럼 여러분이 코사인 법칙을 사용할 수도 있고 사인 법칙을 사용할 수도 있어. 왜? 사인 A가 뭐야 물어보면 사인 A는 사인 A는 그렇지, 이알분의 A다라는 거 머릿속에 딱 잡아놔야 되고, 코사인 A가 뭡니까? 그러면 코사인 A는 그렇죠. 대변 제곱 뺀다고. 코사인 대변 제곱 빼는 거고 여기 나머지 두 변 제곱 오는 거고 곱두 배우는 거야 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쓰게 되면 두 개나 써야 되니까 더 복잡하잖아. 그죠? 사인 법칙이 훨씬 간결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빨리 바꿔야죠. 코사인 제곱을 사인으로 바꿀 수 있는 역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제로니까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그 얘기야. 이렇게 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선택이 더 쉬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바꾸는 거. 그것만 얘기하면 되겠지? 그럼 일, 일, 일 이렇게 일, 일 지워지고 일, 일 지워지고 여기 일, 이 지워지니까 아, 이것 값이 사인 제곱 C 값은 사인 제곱 A와 사인 제곱 B 합친 거다 라는 관계식을 찾을 수 있고, 여기다 이알분의 C를 집어넣으면 사알 제곱분의 결국 지워지는 놈이니까 C제곱이 나올 것이고, 여기도 이알분의 A 집어넣으면 사알 제곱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니까 아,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C가 B변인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찾을 수 있죠. 각시가 구십 도 답 오 번이다 라는 거. 아무튼 코사인을 뭐로 바꾼다? 사인으로 바꾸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천육십일 번. 천육십일 번은 무슨 근 가질 때? 중근 가질 때. 중근 가지면 판별식 얼마? 제로. 그럴 때 이것도 판별식만 쓰면 여러분이 짝수 공식 이거 간단하게 생략이 되죠. x의 계수가 이씨니까 이 사인 C니까 반제곱 쓰면 사분의 D 공식이 뭐야? 짝수 공식은 반제곱. 부호는 어차피 신경 쓰지 않아도 제곱, 제곱하니까 얘가 제곱한 거 사인 제곱 C에서 빼기를 에이씨 얘네들 곱하는 건데 두 개가 합차로 돼 있으니까 코사인 제곱 A에서 빼기 코사인 제곱 B다라고 쓰면 좀 전에 했던 문제가 되죠. 얘를 뭐로 바꾸면 돼? 일 빼기 사인, 얘도 일 빼기 사인.
알았죠? 음. 좀 전에 풀었던 문제처럼 또 자꾸 지웠는데 사인 각은 외접원 지름분의 대변이야 라는 거 한글로 기억해서 사인 각은 외접원 지름분의 대변. 그거 적용하면 된다 이야. 넘기시면 천육십삼 번 문제. 마찬가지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죠. 사인, 여긴 사인만 나왔으니까 사인만 나왔으니까 사인만 나왔으니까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보면 B 빼기 C 곱하기 사인 A는 뭐라고? 외접원 지름분의 대변. 그 다음에 외접원 지름분의 대변이라고 이렇게 체크해서 줄줄이 표현할 수 있다. 외접원 지름분의 대변. 그래서 여기 이알, 이알 이거 거들 뿐이죠. 그래서 우리 전개해서 보면 B 빼기 C에 그다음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보면 졸업할 때까지 수원에 나오든 미적분에 나오든 그냥 인수분해하는 거야. 그럼 이거 땡기면 합차 공식이니까 차부터 먼저 쓰면 B 빼기 C, B 플러스 C가 되겠죠. 그지? 그럼 둘이 같으려면 얘가 영 돼야 되겠지. 어, 그래서 얘는 절대 같을 수가 없는 거고 어느 한 변이, 어느 한 변이 나머지 두 변과 합친 거랑 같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B랑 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답 한 번을 체크하면 된다 이게. 이거 옆으로 옮기면 인수분해 되잖아, 그지? 그지, 지연아? 이게 영 되는 거니까 서술형에서 이렇게 그냥 쭉 써주면 되죠 라는 거야. 그럼 B랑 C랑 같거나 A는 B 플러스 C인데 어느 한 변이 다른 두 변의 합과 같을 수는 없으니까 B랑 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결정한다는 거. 됐죠? 자, 천육십오 번. 이게 나중에 이제 뭐야? 기하에서 또 나옵니다. 이과생들은 이렇게 해서 입체도형, 공간도형 쪽에서 나올 테니까 정우는 일 학기 때 시험 보는데 문제로 나올 수 있고, 동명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학기. 이렇게 특수각이 뜬다 이게 특수각. 특수각이 뜨면 어, 나무 피큐의 높이 찾는 거니까 여기에 X를 체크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여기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거. 그럼 여기가 X면 여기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특수각에 대한 비를 여기다 X. 그럼 여긴 루트 이 엑스 다 찾을 수가 있다 그 얘기야. B부터 P까지의 거리도 물어볼 찾을 수 있고. 그럼 이제 여기 여러분 어? 특수각? 그 다음에 변. 그럼 나머지 한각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죠? 육십 도하고 칠십 도 더하면 칠십오 도 더하면 백삼십오 도인데 나머지 한각이 얼마? 여기가 특수각 나오면 사인 법칙 쓰는 거야. 아, 사인 법칙은 특수각이 두 개 나와야지 사인 법칙 쓴다 이야. 특수각 아닌 경우는 미적분으로 넘어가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사인 각분의 대변은 사인 각분의 대변이라는 식을 뽑아내면 활용편 문제인데 그냥 가볍게 풀 수 있다. 이게 이십은 같은 삼각형 내에서 사인 육십 도분의 x다라고 체크해서 x를 찾을 수 있다. 이게 크로스 크로스 곱해서 안 풀어도 되죠? 음.
그 다음 한 번 더 나오는 거지. 똑같이 문제가 얘기하는 게 삼십 도가 돼 있다. 이번엔 특수각을 줬는데 삼십 도야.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래. 그럼 우리 출발해야죠. 이렇게 삼십 도짜리 체크돼 있을 때 뭐 삼십 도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치면 삼십 도가 바라보는 변과 육십 도 바라보는 변 x 대 루트 삼 엑스 대 여기 이 엑스다라는 이 변 관계만 읽어주면 되죠. 됐어요? 어, 그러니까 삼십 도가 바라보는 변이 x라고 잡으면 나무의 높이를 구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이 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루트 삼 엑스가 되겠죠 라는 거지. 그래서 그럼 이제 뭐? 특수각 대변. 우린 요 밑에 있는 직각 삼각형만 쳐다보시고 가면 되는데, 아, 이게 특수각이 아니네. 칠십오 도. 그럼 더하면 백십오 도니까 여기는 몇 도? 아, 백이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 특수각 떴죠. 사인 각분의 대변은 사인 각분의 대변. 그래서 x 찾으면 된다 이게. 그치? 음. 천칠십사 번으로 갑니다. 별표 쳐놓으시고 천칠십사 번은 별표를 쳐야지 빗장을 치면 안 돼. 팔, 팔을. 자, 이거는 이렇게 세변 길이 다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질문한 게 뭡니까? 에이씨 길이, 이 길이 물어봤습니다. 라는 거야. 그죠? 그럼 여러분이 이제 뭘 구할 수 있냐면, 자, 왼쪽 삼각형 보여요? 조그만한 거. 변 세 개 다 나왔지? 변 세 개 다 나오면 코사인 법칙 들어가는 거야. 왜? 각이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코사인 법칙밖에 없어. 그럼 여러분이 코사인 B를 구할 수가 있을 거야. 코사인 B가 뭔데? 코사인 법칙은 대변 제곱을 뺀다 그랬어. 아, 오 제곱을 빼는 거야. 코사인 법칙은 대변 제곱을 뺀다. 나머지 두 변 제곱 합해서 대변 제곱을 뺀다. 곱 두 배에서. 이게 좀 왼쪽 삼각형이죠? 그리고 크게 보시면 돼요. 이제 크게. 똑같은 크게 봤을 때 B가 나오지. 그래서 얘가 진짜 시험에 많이 나와. 코사인 B는 뭐야? 그러면 코사인 B는 대변 제곱을 뺀다. 대변 제곱 빼니까 x제곱 뺄 거고 나머지 두 변 제곱이 뭐야? 그럼 칠하고 여기 구죠. 칠, 구. 그래서 칠 제곱 더하기 구 제곱. 여기는 이, 칠, 구. 곱 두 배. 그래서 x 찾으면 됩니다. 이게. 그치? 이제 산수하면 되지, 열심히. 음. 그 다음 천칠십육 번. 이런 게 나중에 이제 미적분에 또 나와. 미적분에서. 근데 미적분을 이용하면 더 빨리 풀 수 있고 쉽게 풀 수 있는데, 미적분을 안 배운 학생들은 이거 철저하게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막 푼다고. 얘들아, 여기가 이래요. 근데 얘네들이 비씨, 씨디의 중점이 이에프래. 그럼 비씨씨의 중점이니까 여기는 일이라는 게 금방 뜨는 거고, 정사각형이 됐으니까 여기도 중점이 됐으니까 일, 여기다 일 체크할 수 있죠. 여기도 일. 여긴 길이 얼마? 이.
됐어? 그럼 여러분은 이 길이 찾을 수 있다 없다? 있다. 피타고라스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하면 오니까 여기는 루트 오. 그럼 이것도 같은 내용이니까 여기도 루트 오. 그럼 삼각형 완성해야 되니까 이거 연결시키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러면 변 세 개 떴니 안 떴니? 떴으니까 코사인 세타 구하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되죠. 세타가 예각이야 둔각이야? 세타가 이 직각 안에서 움직이는 거잖아 지금. 그럼 세타는 일사분면각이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일사분면에서는 코사인이든 사인이든 탄젠트든 전부 다 양수니까. 그러니까 코사인부터 빨리 찾는다. 코사인 법칙 사용해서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 루트 오 제곱 루트 오 제곱 그 다음 빼기 대변 제곱 이, 그 다음 곱 두 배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면 당연히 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네들 얼마입니까? 그러면 십에서 이 뺐으니까 팔 될 거고 얘는 이, 오, 십 되니까 얼마 나왔니? 그러면 오분의 사가 나왔다 이거. 근데 세타가 몇 사분면? 일사분면이다. 그러니까 일사분면을 딱 동경을 그려놓고 아 이게 세타야. 근데 세타 반지름분의 x좌표니까 여기가 사야. 그럼 여기는 얼마야? 삼 대 사 제곱이니까 삼이야. 따라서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 갖다 집어넣으면 되죠. 알았어? 음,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오분의 삼하고 오분의 사 더했으니까 오분의 칠 되겠지? 오분의 칠에다가 열 배를 때려라 그랬으니까 답을 낼 수가 있다. 십사. 활용되는 거. 그 다음에 천칠십팔 번. 천칠십팔 번은 나중에 이제 벡터로도 출연합니다. 아무튼 오른쪽 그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육각형. 그때 에이비씨디에프에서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 한다. 어우, 잘 잔다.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육이니까 여기면 육, 여긴 그럼 여기 삼 체크할 수 있어. 어, 변 두 개 찾았어. 그럼 나머지 하나 찾을 수 있나 없나 생각해야 되는데 몇 각형? 육각형. 육각형이니까 여기 각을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거고, 여기 각을 구할 수 있으면 여기를 물어봤어? 안 물어봤네. 그럼 여기 길이를 찾을 수 있는지를 고민해 봐야 돼. 그래야 코사인 제이 법칙 쓰지. 코사인 법칙 쓰지. 그러니까 요 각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요 각이 얼마입니까? 응? 백이십 도. 이렇게 연결시키면 정육각형은 연장선 가서 이게 육십 도, 육십 도 정사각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 백이십 도다라는 거 기억해 놓고 계세요. 이렇게 쭉 연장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이게 정사각형이 되는 게 정육각형의 논리니까. 알겠어? 음, 여기 몇 도다? 백이십 도다. 야, 백이십 도. 백이십 도다. 그럼 백이십 도라는 특수각을 알았으니까 여러분은 여기 길이가 삼인지 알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얼마라고? 백이십 도라고. 그러면 이제 여기 길이 나왔고, 여러분 이 길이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아까 얘기했지? 변세계하고 각 하나 관계에서 하나만 모르는 경우잖아. 이거 K, X. 뭘로 찾아가 먼저?
코사인 법칙으로 K부터 찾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어느 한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 삼 제곱 더하기 육 제곱에서 빼기 곱 두 배. 거기서 코사인 끼인가 뺀다. 코사인 백이십 도다. 코사인 백이십 도는 기하는 애들은 무조건 암기. 코사인 백이십 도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암기하셔야 돼요. 어, 나중에 공간도에서 많이 쓰이는 거니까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왜? 코사인 백팔십, 파이 빼기 육십 도니까 제이, 사분면 동경, 제이, 사분면 동경에서 코사인은 음수. 그럼 코사인 육십 도가 얼마야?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정리하면 K제곱은 얘 구 더하기 삼십육 더 빼기 마이너스니까 뿔 되겠죠? 지워지고 그러면 이제 삼, 육, 십팔 나오죠. 그래서 얼마 나옵니까 이거? 구 단 구 단이니까 구 곱하기 일, 사, 이니까 구, 칠에 육십삼, 육십삼 나오겠죠. 됐어? 그럼 K제곱 얼마다? 육십삼. 그럼 K는 몇? 칠, 구니까 삼 루트 칠이라고 표현됐다. 아, 이제 세타. 그래, 이쪽이야. 그럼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코사인 법칙 통해서. 코사인 세타는 뭐야? 춥나 보다. 잔뜩 움츠렸네. 이 추운 데서 자는 애는 정말 대단한 애들 아니냐? 코사인 세타는 대변 제곱 뺀다 그랬어. 대변 제곱. 여기 삼십육 빼야 되는 거고 나머지 두 변 제곱이야. 삼, 삼은 구. K제곱은 이미 써놨네. 육십삼. 곱 두 배 이, 삼. 대변 제곱 뺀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이, 삼, 삼 루트 칠. 그래서 이거 정리하고 답하면 당연히 루트 칠이 밑에 깔려있으니까 루트 칠 깔려있으면 약분 안 되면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죠. 답 내면 됩니다. 산수하시면 된다 얘기야. 이거 얼마니 이거 육십삼.
삼십일.
이건 구 곱하기 팔 칠십이지. 팔 빼기 사니까 구, 사, 삼십육. 삼십육 되죠?
네.
이게 육이죠?
네.
육하고 삼십육 약분시키면 육 되죠? 다시 삼 루트 칠이니까 다시 약분시키면 이 되죠? 답은 칠분의 이 루트 칠이다 라고 답하면 된다. 그 얘기야. 일 번 답. 이런 게 평상시 들을 때는 편안하게 되는데 시험에 생각이 안 나서 그렇죠. 이게 다 모이고 모여서 융합형 문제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이과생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이거 어떻게 이런 거 이게 뭐 노멀이라고 돼 있지만 생각하는 논리가 접근할 수 있지. 여기다 그냥 좌표를 그냥 일 콤마라고 적으세요. T콤마라고 잡아도 되지만 일 콤마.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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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체크가 될 거야. 그럼 같은 선상에 쭉 가주면 여기 좌표가 뜨죠. 도형 문제를 이렇게 좌표를 활용하면 일 콤마 삼 될 거고 여기는 일 콤마 일 되는 거야.
그죠?
네.
그러니까 세타를 물어봤으니까 아, 삼각형을 만들어야겠구나. 일반화 시키고 싶은 사람은 t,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누가 이걸 뭐 객관식 문제에서 일반화 시키겠어? 일, 일? 어, 그럼 나는 이 길이 얼마야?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여긴 루트 이. 요 길이는 얼마야? 그러면 삼에서 일 뺐으니까 이. 요 길이는 얼마니? 물어보면 제곱 더하기 제곱 피타고라스 써주면 루트 십.
루트 십.
그래서 세 변 떴니 안 떴니?
떴어요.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 써서 코사인 세타를 이용하면 답 나오죠. 알겠지?
네.
음. 그러니까 두직 이 문제가 어떻게 말할 수 있어? 문장으로. 그림 안 줘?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를 할 때 코사인 세타 구하라 이렇게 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야. 그림 안 주고. 그럼 여러분이 그림 그려서 이렇게 좌표화 시켜서 삼각형만 만드시면 됩니다. 이게 됐죠?
네.
어, 나중에 이과생들은 미적분에서 또 만납니다. 이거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 크기. 그 다음에 천팔십일 번 문제. 자, 원 문제를 너무 많이 못하니까. 어, 자, 오른쪽에 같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원의 성질은 어떤 게 있어? 이런 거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은 마주보는 각의 합이 몇 도? 여기가 x면 여기 y라고 했을 때 x 더하기 y는 몇 도다? 백팔십 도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중심을 빵 하고 찍으면 이렇게 이렇게 각이 나눠질 텐데, 요건 원주각, 원주랑 이루는 각, 여긴 중심과 이루는 각, 몇 배 관계에 있다? 두 배 관계에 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사인 코사인하고 싸움 붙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백이십 도다. 그럼 여기 몇 도다? 육십 도다. 그럼 특수각이 떴네. 그럼 문제에서 이 길이 물어보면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 변색의 각 하나 중에서 하나만 모르니까 코사인 법칙 들어간다 이게. 알겠어? 그러니까 에이씨 길이 물어보니까 가볍게 할 수 있는 거죠. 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천팔십사 번 문제. 자, 특수각에 여기 여러분 여기 눈에 두 개 보여 안 보여?
음,
그지? 여기 길이 나왔니 안 나왔니? 변두개 안 나왔지?
음,
그럼 코사인 법칙 접근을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뭐부터 접근해? 각 두 개 특수각이 먼저 눈에 들어오면 사인 법칙부터. 오케이?
네.
사인 몇 분의? 육십 분의. 설계만 잘하시면 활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루트 삼. 사인 각분의 대변은 사인 각분의 대변이야 라는 거야. 대변. 이 길이를 내가 K로 잡으면 아, K 값을 구할 수가 있구나. 그죠? 그럼 K는 얼마입니까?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음,
그럼 번분수 건너뛰면서 약분시키면 얘가 일분의 루트 삼이니까 요래요래 약분시킬 수 있어.
네.
그럼 이거 이 배겠죠? 그럼 얘가 이니까 K는 뭡니까? 그러면 이에다가 이 밑에 있는 분모를 곱해버리면 되니까 이분의 루트 이 곱해서 루트 이다 라고 찾을 수 있다고. 그럼 여기가 뭐? 루트 이 찾았다. 여기 뭐? 루트 이 찾았다. 이게. 근데 질문이 어디를 물어봐?
A, D 길이. 그러니까 이 길이 물어보죠. 이 길이. 이 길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 길이 X라고 체크하면 요 길이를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그 길이 나왔니, 문제에서? 안 나왔죠? 근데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거 쓰려면 에이디 길이 찾으려면 뭔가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겠지. 선생님, 저는 그냥 기본 내용에 충실하게 그냥 풀래요 라고 하시는 분은 여기서 그냥 어 이게 육십 도 특수각이야? 수선 찍 내리면 돼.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되죠? 삼십 도. 그러니까 특수각에 대한 길이 비를 먼저 볼 줄 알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 이거. 이 길이 얼마나 있어? 아까 좀 전에? 루트 이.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직각이 바라보는 변과 삼십 도가 바라보는 변, 여기를 체크할 수 있어 없어? 몇 배 관계 있다? 직각과 삼십 도의 관계는? 두 배 관계니까 이거 이로 나누면 되죠. 육십 도가 바라보는 변은 여기다 몇 곱하면 돼? 루트 삼 곱하면 되니까 이분의 루트 육 되겠죠. 그래서 크게 보시고 피타고라스 쓰면 됩니다. 그럼 사인 법칙이든 코사인 법칙이든 필요 없다고. 특수각만 잘 볼 줄 알면. 오케이? 음. 그래서 사십오 도 그러면 또 여기를 찾을 수 있잖아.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여기 이다 이분의 루트 육에다가 여기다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얘가 이분의 루트 십이에요. 이분의 루트 십이는 이분의 이게 사, 삼, 십이니까 이 루트 삼 돼요. 약분시키면 검사 루트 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요 길이도 얼마? 이분의 루트 육. 이걸 누가 미쳤다고 코사인 법칙을 쓰고 있어. 그냥 피타고라스 활용해서 찾고 말지. x제곱은 뭐다? 이거 피타고라스 썼어. 이거 둘 더하면 얼만데? 루트 이하고 이분의 루트 더하면 이분의 삼 루트니까 이게 훨씬 더 편하죠. 피타고라스가. 돼? 음, x제곱은 얘 뭐야? 이거 제곱 사분의 육 더하기 이거 제곱 사분의 구.